오늘은 여기 정선 구절리에 왔습니다. 네, 구절리 여기 폐교가 하나 있는데요. 네, 폐교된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아요. 아, 여기다가 뭐 야영장 같은 걸 하려고, 예, 테크 같은 걸 많이 만들어 놨는데 하다가 포기했는가 봐요. 예전에 여기 구절만 해도 광산 잘 돌아갈 때는 여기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살았거든요. 예. 테크를 많이 만들어 놨네. 예, 만들어 놓기만 하고 야영장 같은 거 하려고 그랬는가 봐요. 여기를, 학교를. 여기 보시면은 바로 앞에는 레일바이크잖아요. 예, 한번 가볼까요? 레일바이크? 야, 이렇게 터도 좋네, 그죠? 넓은 게 그늘도 있고. 예, 저 보이시는 데가 레일바이크죠, 그죠? 예, 저기가. 학교도 여기가 2층으로 돼가지고, 예, 학교도 규모가 있네요, 보니까. 예, 어우, 호랑이야, 사자야? 이 책 읽는 소년은 어느 학교 가더라도 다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다녀보니까. 어우, 뭐, 안에 인테리어도 잘 해놨네, 그죠? 아, 문은 다 걸려 있어요. 기린도 있네. 기린도 있고. 아, 옆에는 뭐 테크도 있고 좋네요. 아, 저기 올라가는 데도 있네. 옥상 올라가는 데도 있네. 준비를 많이 했는데 하다가 중도에 뭐 그래 됐는가 봐요. 그죠? 예, 학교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선거차가 왔다, 선거차가. <laughs> 예, 오늘은 여기 정선 구절리, 예, 폐교 한번 와봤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